NG나 아니면 예상치 못했던 애드립 때문에 실수했던 적 있는지 알려주세요.
우리 저기 윤여진 배우님 뭐 하신 말씀 없으세요?
굉장히 많은데 생각이 안 나요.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 얘기해 주세요. 저번 관제 때 나왔던 얘긴데 이제 마지막 에필로그 때 코치와 요셉이가 이렇게 서 있는 장면, 이제 내가 코치, 요셉이 자, 암전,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암전, light in 요셉. 며칠 전에 그 형님이 가끔씩 그렇게 하시는데 며칠 전에는 저한테 우리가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알지? 제가 봉구? 그랬더니 그래, 우리가 봉구를 지켜야 한다. 그래. 봉구 죽었어 코치! 정신 차려 코치! 웃음이 터져갖고 웃음을 못 참았었죠.
프리뷰 때는 저기 경원이 형이 <laughs> 저보고 이제 에필로그 때 요셉아 요셉아 이래야 되는데 태구야 태구야 이렇게 부른 적도 있고요.
경원이 형. 프리뷰 때는 우리 저기 윤여진 태구도 저한테 태구라고 불러요. 태구가 태구가 태구.
공연 며칠 이틀 전인가 정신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와 남산타워 태구야!
내 작품을 망쳤어. 작가님이 공연 보시고.
그리고 뭐지? 8강전 그때 엄마 나 뭐 했어 8강전 나갔어 할 때 이렇게 업어치기 하잖아요.
16강전.
그게 <laughs> 아 작가 뭐야 이 역할이에요.
상욱이 형, 상욱이 형.
저 코치 역할인데 그때 막 이제 공연 초반에 이게 상욱이 형이 나이도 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장면에 이제 업어치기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들렸는데 양말을 안 벗고 나온 거야.
유도 선수가 유도 시합할 때 양말 신고.
그래서 분장실에서 그걸 지켜보던, 아니, 맨 객석 맨 뒤에서 그걸 지켜보던 작가님의 한마디.
내 작품을 망쳤어.
그리고 암전 때 되게 많이 NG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훈이 형도 이제 며칠 전에도 이게 저기 뭐지? 암전이 돼요. 암전이 되면 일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여기 나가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SNL에 나오는 GTA 찍고 있다고 혼자서 불 들어오니까 여기서 아 연기하고 연기하면서 나갔다고.
뭐 있죠. 뭐 전라도 분이 전라도 역할인데 경상도 사투리 쓰신 분들.
지난 관대편 했잖아요.
네, 아, 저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 형이고 그 사이도 되게 좋고. 그렇죠. 뭐 이 정도 에피소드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똑같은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질문 두 개 더 받아볼게요. 아까 질문 못하신 분 누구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coughs> 질문, 네.